오늘은 sequence to sequence의 구조와 동작 원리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equence to sequence 모델은 한 개의 시퀀스를 다른 시퀀스로 바꾸어주는 그러한 딥러닝 모델로서 기계 번역이나 질의응답, 그리고 텍스트 요약과 같은 그러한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sequence to sequence 모델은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인코더와 디코더, 그리고 이러한 두 개의 블럭을 연결하는 context 벡터로 이렇게 구성되는데, 여기서 인코더, 즉 이 부분은 입력 시퀀스에 대한 정보를 고정된 길이를 가지는 context 벡터로 인코딩, 즉 정보를 압축하고, 디코더는 이러한 context 벡터를 이용해서 출력 시퀀스로 decoding하는 그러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sequence to sequence 모델을 이용해서 가장 간단한 기계 번역, 즉 translation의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인코더의 입력 시퀀스로 hello라는 이러한 문자열을 주고 context 벡터를 거치면 디코더에서는 이러한 hello를 우리 한글인 안녕하세요라고 이렇게 번역해주는 이러한 기능을 가진 것이 기본적인 sequence to sequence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기본적인 sequence to sequence에 대한 내용은 이제 여기서 마치고 다음 장부터는 이러한 인코더와 디코더의 구조와 그러한 동작 원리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코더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내부에 LSTM이나 GRU 등을 이용해서 입력으로 들어오는 시퀀스를 고정된 길이의 벡터로 변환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수행하는데, 이러한 인코더는 각각에 들어오는 이러한 입력 시퀀스의 각 단어를 순차적으로 처리하면서 각 단계에서 hidden state를 업데이트하고 최종적으로는 전체 입력 시퀀스를 대표하는 고정 길이를 가지는 벡터, 즉 여기서는 h라고 하는 이러한 고정 길이의 벡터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인코더에서 인코딩을 한다는 것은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임의의 길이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문장을 고정된 길이를 가지는 하나의 벡터로 변환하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데이터로서 이러한 과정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먼저 I go home이라는 문장, 즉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인코더에 I go home이라는 이러한 입력 시퀀스 문장을 입력으로 주면 인코더는 해당 문장을 인코딩을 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벡터 h를 만드는데, 이 벡터 h는 인코더의 마지막 LSTM layer, 즉 우리 그림에서 보면 홈이 있는 요 시점의 LSTM layer의 마지막 hidden state이고, 이때 중요한 점은 이 벡터 h가 고정된 길이를 가지는 벡터라는 것입니다. 즉 어떤 길이의 문장이 들어오더라도 우리가 프로그래밍 할 때 길이를 정한 그러한 고정된 크기의 벡터로만 만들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인코더에서 LSTM 밑에 보이는 요 embedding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우리 사람의 언어, 즉 자연어 처리에서 우리가 쓰는 그러한 자연어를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도록 숫자 형태인 벡터로 바꾸는 과정을 우리는 embedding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예에서처럼 I, go, home이라고 했을 때 I, go, home을 이렇게 4개의 숫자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제가 4개라고만 이렇게 했는데 뭐 이 숫자를 뭐 100개, 1000개 또는 뭐 2개, 3개 이렇게 특정한 개수를 가지는 그러한 숫자로 사람의 언어, 즉 자연어를 표시하는 것이 embedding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코더는 인코더의 출력인 고정 길이의 벡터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원하는 출력 시퀀스를 생성하는 역할을 수행하는데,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디코더 역시 내부에는 LSTM이나 GRU와 같은 이러한 구조를 이용하는데, 우리가 여태까지 사용한 그러한 LSTM이나 GRU와 다른 점은 hidden state의 초기값, 즉 첫 번째 시점에서의 LSTM의 hidden state의 초기값이 인코더의 마지막 출력값인 context 벡터 h라는 것입니다. 또한 디코더에서의 예측값은 여기 제가 녹색으로 표시한 이러한 softmax를 통해서 가장 확률이 높은 단어를 각 단계에서 선택해 가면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출력 시퀀스를 만들어가는 것이 디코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데이터를 이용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먼저 디코더는 인코더의 마지막 hidden state, 즉 인코더의 마지막 hidden state는 context 벡터였는데 이러한 context 벡터를 첫 번째 LSTM layer가 hidden state의 초기값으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즉 디코더의 첫 번째 여기 보이는 이 LSTM은 context 벡터 값 h와 현재 시점, 즉 t 시점에서의 입력값 SOS로부터 다음에 등장할 단어 나는이라는 이러한 단어를 예측하고 이렇게 예측된 나는은 다음 시점, 즉 t 플러스 1 시점의 입력값이 되어 여기 이렇게 다음 시점의 입력값으로 이전에 예측한 나는이 들어가고 이 t 플러스 1 시점의 나는이 이전 LSTM의 hidden state와 결합해서 집에라는 이러한 두 번째 단어를 예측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집에 예측된 이 단어가 다음 시점에 입력으로 들어가고 이전 LSTM의 hidden state와 결합해서 최종적으로 간다라는 이러한 단어를 예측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디코더의 동작 원리를 보면 첫 번째 LSTM shell은 context 벡터를 초기의 hidden state 값으로 받고 각 단계에서 예측된, 즉 softmax를 통해서 예측된 그러한 단어 나는 집에 간다. 이러한 각각의 단계에서 예측된 이러한 단어가 다음 시점에 입력으로 들어가고 이전 시점의 hidden state와 결합해서 현재 상태의 단어를 예측해서 계속 다음 단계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Sequence to sequence의 전체 아키텍처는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인코더, context 벡터, 디코더라는 이러한 세 개의 블록으로 구성되며 오차 역전파를 통해서 디코더로부터 인코더로 기울기, 즉 gradient가 전달되면서 학습을 진행한다는 것을 알 수 있지만 이러한 sequence to sequence 아키텍처를 보면 입력 시퀀스가 우리 예제처럼 I, go, home처럼 이렇게 입력 시퀀스가 짧을 때는 이러한 정보를 context 벡터에 충분히 담을 수 있지만, 즉 I, go, home이라는 이러한 세 개의 단어로 되어 있는 시퀀스에 대해서는 고정된 크기의 context 벡터에 이 세 개의 단어 정보를 충분히 담을 수 있지만 긴 입력 시퀀스, 즉 뭐 소설이라든지 뭐 번역을 위한 긴 문장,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이러한 긴 입력 시퀀스에 대해서는 이 context 벡터가 고정된 크기라는 이러한 제약 조건으로 인해서 정보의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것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sequence to sequence 구조와 동작 원리는 이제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요즘 이슈가 되는 챗GPT 같은 그러한 자연어 처리 핵심 구조라고 할 수 있는 Transformer 구조를 알아볼 예정인데, 그러기 위한 준비 단계로서 먼저 가중치와 내적의 물리적 의미, 그리고 Transformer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attention의 개념과 필요성에 대해서 먼저 알아본 후에 이러한 개념을 충분히 이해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Transformer의 구조와 동작 원리 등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